자, 낚싯대 바짝 세워주시고, 자, 부시리입니다, 부시리. 자, 스풀 푸시고, 스풀 축하드립니다. 첫 마리. 완전 초보, 오늘 첫 스타트. 멋진 부시리로 끊었습니다. 자, 이게 뭐 아침에 벌써 세 방 터잡고 한 마리 잡아놨습니다. 요쪽 사장님이 한 마리 왔습니다. 자, 고기 봐주면 안 됩니다. 예. 요쪽 사장님은 3다도 X1 때에 8000번 릴에 8호 원줄에 10호 목줄에 감성도 바늘 9호. 뭐 대부시리 채비는 아니고 중부시리 정도 채비입니다. 방어입니다.
방어라고 해?
예, 방어입니다, 방어.
정보가 이거는 후쳐 먹어야 된다고.
자, 스풀 한 마리가 귀한 고기입니다. 예.
아, 잘한다. 내려서 갖고. 내려서, 옳지.
방어입니다. 방어입니다. 방어 바늘 삼켰습니다, 이거는. 뭐 초보들도 쉽게 쉽게 손맛을 봅니다. 채비 운영 약간 미숙한 건 있는데 초보들은 다 그렇습니다. 이 수을기 지금 올라오는 겁니다. 지금 대부시리 같으면은 몸 딸리 들어갑니다. 아, 요거는 방어입니다, 요거. 야, 요즘 한참 맛 좋은 방어입니다. 자, 스풀 풀어주시고, 사장님. 예. 축하드립니다. 이 젊은 사장님 세 분 오셔가지고 지금 제일 많이 잡고 있습니다. 자, 잘생긴 세 분이 오셔가지고 손맛을 보고 있습니다. 예, 자리 바꾸시고 두 분. 아, 이제 손발이 짝짝 맞습니다. 예. 서로서로 선상낚시는 양보하면서 이렇게 낚시하는 겁니다. 이 선상낚시 참 이상하게 똑같은 낚싯대에 똑같은 릴에 똑같은 채비를 해줘도 1m 상관으로 입질이 오고 안 오고, 그게 개인적인 운의 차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 보시고, 아니,
아, 이래 되면 뭐야?
야, 방어입니다. 잠깐만, 잠깐만. 됐습니다. 자, 스풀 푸시고, 저거는 이거 쉽게 풉니다. 자, 사장님 또, 좀 전에 방어 한 마리 잡으시고, 지금, 요거 조금 사이즈가 있어 보입니다. 버티는 게. 자, 조수고무까지 올라왔습니다. 거기 구경 한번 해봅시다. 보시고, 네, 부실입니다. 어이, 사이즈 좋습니다. 예, 한 75. 예, 빵도 좋고, 예, 부실입니다. 자, 요 사장님들, 오늘 대 힘세로 봤을 때는 제일 큰 거를 한 마리 걸었습니다. 자, 이제 조금만 더 띄워주고, 예, 예.
혹시 내 힘 안 줘도 되나 이제? 아, 나 힘들어 죽겠어.
감고 있습니까?
갖고 있다. 존나 좀.
와, 따 멋지다.
자, 이 고기 커서 두 분이서 올리다 내렸다 하고 있습니다.
우와, 씨, 방금.
자, 요것도 방어 냄새가 살짝 나긴 납니다.
야, 이거 근데 아까 반짝거리는 거 봤는데 존나 크다.
작은 거 아닙니다. 작은 거 아닙니다.
우와.
자, 요거 사이즈 좋은 놈입니다. 한 70, 80 정도, 예, 턱걸이 80 정도 되겠습니다. 자, 오늘 네 분이서 오셔가지고, 다른 분들은 다 고기 잡는데, 네 분이서 고기 못 잡았다가 살짝 저 마음이 좀 상해 있는데 입질이 왔습니다. 자, 이 사이즈는 그렇게 작게는 안 보입니다.
손가락도 방어 잡았어.
예. 자, 부실입니다. 위에 살짝 보면 작은 사이즈는 아니고요. 자, 다시 쏙 그만 감으세요. 자, 부실이 한 75 되겠습니다. 자, 일행분 네 분이서 오신 분, 좀 전에 75 한 마리 잡으시고, 지금 또 두 번째 히트입니다.
제발 방어여라.
히트입니다. 두 번째. 어, 대부실이다. 잠깐, 잠깐, 천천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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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천천히.
천천히 하래, 오빠.
자, 대부실이 한 마리 올라왔습니다. 예, 축하드립니다. 예, 빅토리 오늘 조황 올립니다. 오늘 초보자분들 7분 모시고 갔다 왔습니다. 오늘 뭐 많이도 제법 메다급은 다 터주고, 요거 하나 자랑할 만한 거는 96이가 이게 이 4cm만 더 커지면 대방어라는 칭호가 붙을 낀데 조금 아쉽습니다. 이거는 구자 대방어 들어왔습니다. 못 잡아내서 그렇지. 자, 내일도 출발합니다.